폐가죽들을 모아가지고 신발을 만들자라는 아이템, 그런 아이디어는 좋은데 이 폐가죽을 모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것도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국내에서는.
이게 조금만 더 깊게 찾아보시면 폐가죽을 이용해서 가죽을 만드는 기업들이 있어요. 한국에 보면 아코플래닉이랑 이제 ENR이 있었는데 아코플래닉에서 이제 재생가죽으로 만들은 원사가 있다 하더라고요.
네.
그때 프로토타입이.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사님한테 전화를 걸어서 이사님 혹시 이게 신발로도 가능합니까? 그러니까 가능하대요. 그래서 정말입니까? 저한테는 혁신적이었죠.
네.
제 가죽을 갈아서 다시 이제 원사를 뽑은 그 원단을 받을 수 있는 거니까.
음, 음.
근데 그 원단을 받아 신발을 만드는데 신발이 안 만들어져요.
왜요?
이유는?
안 질기구나.
이게 신발을 만든 다음에 이제 신발의 형태를 잡으려고 그러면 신발을 굽는다는 표현이 필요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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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가열하는데 녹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사님한테 전화해서 이사님 신발이 된다고 하셨는데 신발이 안 돼요. 그러니까 가방 만드세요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눈물을 흘리고
아,
네.
막 갑자기 하늘이 노랗더라고요.
그분은 잘 몰라서 그냥 대답하신 건가요?
제가 볼 때는 영업력이 뛰어났다. 네, <laughs> 그래서 이건 아코플래닉 B 처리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그래서
어차피 발음이 안 좋아서 잘 어딘지 모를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했다가 이제 바꿔서 이제 그런 걸 할 수 있는 기술이 있는 데를 찾기 시작했어요. 아니면 그 공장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중국을 포함해서 이제 국내에서 한 14개 정도의 어떤 그 OEM을 돌려서 이제 뽑을 수 있는 걸 찾았죠.
네.
그걸 이제 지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그리고 실제적으로 그 공장에서 재생 원사를 뽑는 공장들은 지금도 다 적자예요. 그래서 이제 저는 생각했던 게, 이걸 내가 하는 것도 좋지만 그런 적자인 회사와 내가 이걸 직접 해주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어,
비투비 형태로.
네네네.
그래서 조금 물론 지금 제가 특허를 내서 지금 업사이클 가죽 원사를 뽑을 수 있는 그거를 지금 출원 중인데 좀 그분들과 좀 협업하는 게 이 생태계가 좀 더 커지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야, 산업도 걱정하시는구나.
그렇게 됐.
미디어 패션쇼에 새로운 PPL 제품이 들어왔습니다. 네. 이번 PPL은요, 새로운 개념의 우분 PVC 코팅 원단으로 라탄백을 선보인 이루나니의 대표 아이템이죠. 라탄백을 사은품으로 증정하는 이벤트입니다.
네, 어디로 보내주시냐면요. 온라인 매거진 미디어 패션쇼, 유튜브 채널 TV패션쇼, 팟캐스트 패션쇼, 그리고 블로그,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패션쇼와 관련된 채널을 샵 TV패션쇼 태그와 함께 공유하고 인증샷을 공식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또는 메일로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이 투호 라탄백과 환경을 생각하는 세이브 더 어스 쇼퍼백을 증정해드립니다. 이벤트는 6월 한 달 동안 계속됩니다.
네.
네.
네. <laughs>
근데 그때 왜 가방을 안 하셨어요? 물론 신발이 전공이긴 했지만.
사실 원하는 디자인이 하나 있었어요.
가방으로?
그 신발로
아니면 신발로?
신발로?
이거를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이거를 그러니까 이걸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욕심상.
아, 거기는 하고,
그러니까 이게 무너지니까 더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
와.
아, 저분이 뭐 그렇게 얘기해서 저의 시간은 날릴 수 있으나 그래도 이걸 할 수 있는 기술과 이런 가능성은 봤으니 내가 여기까지는 일단 가보자. 네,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일단 그거를 포기해버리면은 아예 신발이 뭐 안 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음, 음,
여기서 이제 가방을 바꿔버리면은 또 다른 공장들과 소재와 다 해야 되니까.
음,
그리고 이미 그 당시 때는 가방을 만드시는 분들 몇 분이 계셨어요. 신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LAR이란 저 같은 경우가 그 개업을 한 게 딱 한 달 차이 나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신발 쪽이 더 낫지 않을까.
음, 음,
그 디자인은 뭡니까? 지금도 아나키아에서 팔고 있습니까?
지금도 네, 지금도 판매가 하고 있고 와디즈에서 한 4천만 원 정도, 네, 크라우드 펀딩,
네.
부츠.
네, 났고 그거는 3차 완판을 다 했어요. 네, 그거는 뭐
야. 성장하는 스타트업의 대표로서 스토리가 갖춰져 있네요.
슬픈 거죠.
지리산부터 시작해서 배신부터
네. 네.
대단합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재밌어지는데 이게 사실 폐가죽을 활용해서 이 만드는 과정, 아까도 잠깐 말씀하셨지만 이 과정이 어떻게 됩니까?
일단 저희가 쓰고 있는 가죽이 총 4가지 종류거든요.
네.
이게 보통 신발의 로고 부분은 짜투리 가죽을 사용을 해요.
음,
음,
네, 옆에 사이드에 있는 그런,
자투리 가죽.
네.
왜냐하면 가죽이 보통 제일 좋은 부위가 가운데 부분이고 주름이 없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사이드 부분들은 이제 주름이 있거나 가치가 떨어지는 거죠.
음,
네.
그런 거는 이제 저희가 로고 같은 거, 신발 로고 할 때 거기를 쓰고 있고, 지금 이제 재조합 가죽, 아까 말씀드렸던 가죽의 어떤 뒷면에 갈아서는 가루나 아니면 그 자투리 가죽을 파쇄를 해서 그 라텍스랑 효소를 섞어서 새로 뽑아요. 그걸 재조합, 그걸 신발의 이제 외형 어퍼 쪽에 쓰고 있고, 또 액션 가죽이라고 이제 가죽이 오래됐는데 이제 이걸 이제 힘드니까 위에 도료를 뿌려서 새로 뽑는 그런 것들.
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가자면 이제 우피가 이제 겉면이 털 있는 부분이 있고 이제 가운데 부분을 잘 쓰거든요. 근데 제일 안쪽 부분도 가치가 떨어져요. 뭐 그런 부분을 빼서 다시 또 쓰거나. 그러니까 좀 예전에는 한 단계 가죽, 짜투리 가죽만 쓴다는 게 아니라 이 가죽들을 좀 더 연구를 해보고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계속 활용해서 넓혀 나가자.
음.
그러니까 패션 업계들이 쓰지 않는 그 다른 부위들을 써 나가자. 그래서 반대로 역으로 좀 추적해서 가고 있어요.
그럼 단가는 비싸겠죠?
싸죠.
싸요?
네.
아,
아, 지금 이 샌들 같은 경우에도 그럼 그 재활용 가죽, 재조합 가죽, 그러니까 어쨌든 그 동물 가죽이 나온 진짜 가죽인 거네요?
다 재조합 가죽. 네. 그쵸.
그쵸. 그걸 이제 그거를 다시 갈아서 다시 라텍스랑 효소랑 해서 다시 뽑는 거니까 그
어, 어.
음, 어,
위에 코팅을 한번 하긴 해요. 네네. 그래서 아무튼 뭐 그 가죽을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배워 나가는 과정들이 너무 힘겨웠던 거죠. 그거를 어떤 가죽이 정말 실제로 어떤 기업들이 이건 재생 가죽이 맞아요라고 했는데 이제 사람을 안 믿으니까 이제 그 한국 그 피혁 연구소에 보내서 소재 인증을 제가 다 받아와요.
음.
그럼 딱 보면은 가짜예요.
어,
그런 분들도 계세요. 저한테 오셔가지고
어,
아,
자기 재조합 가죽 만들 수 있다고 거짓말쟁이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어,
오,
제가 이제 많이 속아가지고 이제 안
네,
음,
믿습니다. 이제 인증기관 보내서 체크한 다음에 신발 만들고 있습니다.
어,
음,
어,
그리고 실제로 와디즈의 크라우드 펀딩을 하니까 이제 이 사람이 재조합 가죽이 아닐 수도 있다고 신고가 들어와요.
음,
그럼 저는 이제 2019년도부터 그걸 다 준비해 왔었죠. 재조합 가죽 인증서들을 다 받아놨어요.
음,
네.
지금은 다 받은 상태고, 어, 아니, 근데 그 폐가죽들을 수집하는 건 어떻게 합니까?
네, 다 받아놨죠. 제품별로 다 받아서. 수집하는 건 이제 위탁을 맡기는 거죠, 저희들이. 왜냐하면 제가 처음에 했을 때 이걸 제가 직접 다 하려고 했어요.
아, 예,
근데 그 신발을 만든 것도 공장 7개랑 협업을 해야 되는 건데
음,
음,
이것까지 뽑아서 하니까 이제 그쪽으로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적자시고 그러니까 차라리 그분들한테 요청을 드리고 그분한테 받는 게 낫겠다라고 해서 정리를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국내에서만 받습니까?
중국이랑 국내. 네.
중국에서? 아니, 근데 출발이 이제 인도네시아니까 거기에서 좀 가지고 와가지고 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네네. 제가 원하는 걸 업사이클계 자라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이거를 지금은 신발만 하지만 옷이랑 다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이거가 많이 잘 돼서 성장한다고 하면은 각 지역에 있는, 각 나라에 있는 것들을 더 활성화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 어, 어.
그래서 지금 일본에서도 지금 수출권 하나 성공했습니다.
아이고, 일본은 웬만하면 가지 말지.
제 할아버님도 가셨기 때문에.
<laughs> 예, 알겠습니다. 일본까지 진출을 하셨고, 사실 그 재활용 가죽에 대한 장점을, 재활용 가죽으로 만든 완제품을 뭐 보신 분들, 구입하신 분들도 많지는 않겠지만, 이게 어떤 장점이 있을까, 어떤 차별점이 있을까라는 고민도 좀 하실 것 같아요.
음,
소비자 입장에서는.
음,
대표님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재조합 가죽과 일반 PU를 들고 300명한테 물어봤어요.
음, 네,
직접 신발을 만들어서.
음,
처음에는 재생가죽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만져보시더니.
음,
음,
근데 나중에 이게 재생가죽, 재조합 가죽 하니까 다 PU로 넘어가시더라고요. 이게 인식이 굉장히 안 좋다는 건데 이제 그 인식을 제가 좀 바꿔드릴게요.
그렇죠.
재조합 가죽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일반 가죽보다 부드러워요. 아까 말씀드렸던 라텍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음,
음,
부분들이 좀 부드럽고 그 다음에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수.
음,
보통 천연 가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사 같은 경우에는 물이 들어오면은 그 이염이 된다든지
예, 예.
음,
양발에 이제 그 색이 묻어나는데 이런 거는 그런 건 없습니다.
음, 음, 음,
어,
그리고 좀 더 아까 했지만 가죽이 좀 더 저렴하니까
음,
네,
그만큼의 다른 공정들에 더 신경을 쓸 수 있고 그 신발의 가치가 더 높아질 수가 있겠죠.
음, 음,
네, 그래서 뭐 정리하자면 코팅, 근데 부드러움, 그 두 가지가 아마 신발에 섰을 때 워커가 가지고 있는 어떤 한계점, 발포 가죽이니까 보통 발이 많이 아프잖아요.
음,
그런 것들 개선해 나가면서 방수까지 되니까 어떤 그런 쪽으로 더 낫지 않을까.
네,
네. 네.
실용적인.
뒤꿈치 안 까집니까?
아, 제가 하나 드릴게요. 안 가질 겁니다. 네.
어, <laughs>
좋습니다.
네.
280입니다. <laughs> 근데 사실 말씀하셨듯이 이 소비자들의 이 소비 심리, 인식이 좀 바뀌어야 되는데 이걸 만나는 사람마다 계속 언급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그 두 가지의 장점이 있는데 이 궁극적으로는 어떤 계획들이 좀 있어야 될까요?
뭐 사실 선진국들의 사례만 본다고 해도 유럽에 2016년도 집계만 봐도 한 26% 이상의 소비자들이 친환경 제품을 더 사겠다. 비싼 돈이라도. 그리고 한 17% 이상 정도 되는 분들이 친환경 제품을 더 선호한다. 나와요. 근데 국내에서는 아마 이런 조사를 해보면은 오히려 반대일 것 같아요.
그럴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어머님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자기 자녀에게 더 좋은 걸 주고 싶어 하시니까 이게 뭔가 인식적으로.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좀 뜬금없는 얘기긴 한데 환경미화원 분들이나 이런 밑에 계시는 그 처음에 하신 분들의 어떤 인식적인 부분부터 개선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 진짜 제일 밑에서 분리수거를 제일 처음부터 해서 하시는 분들에 대한 가치, 그분들이 그걸 가치가 더 높아져야 될 이유는 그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재활용과 이런 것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저는 그분들의 가치가 높아지고 그분들의 가치가 높아지면 쓰레기에 대한 가치가 높아진다 생각해요. 너무 하찮은 형태로 보고 계시니까. 그럼 저는 그거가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이제 뭐 새활용 플라자처럼 뭔가 인식 교육 이런 자원들이 나한테 유쾌함을 줄 수 있고 새로운 가치를 줄 수 있다. 뭔가 지속도 해야 되고, 그래서 저는 제가 하고 있는 거는 폐목재로 젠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이들과 어머님들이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거. 이게 버려지는 목재로 만들었지만 가치가 있다.
폐목재로?
네. 그러니까 저희 아나키아가 원래 하고 있던 그 가치는 폐 가죽을 이용해서 아이템을 만드는 게 아니라 폐 자원을 이용해서 아이템을 만들고, 네.
폐자원.
그 다음에 그거를 사람들한테 인식 교육을 하고 싶다.
음,
활성화를 시키고 싶다. 그게 저희 모토예요. 저 좀 더 큰 영역에서 가고 있어서.
의미 있네요.
쉽진 않네요.
쉽지 않죠. 왜냐하면 제품만 잘 만들어서 판매하기보다 이걸 범사회적으로 캠페인을 벌여야 되는 거니까 사실은 이중고죠.
약간 정치적 성향이 있으신데?
예?
정치로 가셔야 돼.
어디로?
있으신데.
여기 냅둬 그냥.
아, 그럴까?
그래서 <laughs> 어디를 보내려고. 예. 정치적인 꿈도 있습니까?
아니, 오퍼가 3번 들어왔는데 다 거절했습니다.
우리 박아나 어디서 들어왔습니까?
서봐. 내가 그랬잖아. 뭔가 있다고 지금.
이준석 캠프?
<laughs> 아니요.
<laughs>
오늘 다 거절했습니다. 그냥. 네. 지금은 성동구에서 배심원단 활동하고 있고, 지금 성동구에서 청년정책 네트워크 위원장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청년정책을 같이 만들거나 이런 것도 하면서도 또 이렇게 자원을 같이 얘기해주고.
아니, 스토리가 돼. 아까 얘기했지만 이 스토리가 된단 말이죠.
음,
정치계에서도 좀 탐을 내고 있군요.
음.
탐보다는 그냥 뭐 열심히 하니까. 네.
환경운동이니까 환경정당이겠구나.
정의당?
아니, 음,
아니, 민주당에서 왔습니다.
그래요.
축하드립니다.
아닙니다.
예. 일단 정치계로 입문은 하시더라도 나중에 지금 이제 우리가 신발 팔아야 되니까 지금 현재 유통 경로는 좀 어떻습니까?
아주 단순한데요. 크라우드 펀딩을 이용해서 먼저 계속 매출을 내고 있고요.
와디즈에서만?
네, 와디즈에서만 단일해서 지금 매출이 지금 뭐 한 작년에 한 1억 6천 정도 나왔고, 이제 여기서 다 정리해서 1차, 3차, 4차를 하면서 피드백을 얻어서 된 것들을 이제 해외 크라우드 펀딩을 보내고, 그 다음에 거기 나갔던 아이템들이 좋으면은 이제 국내 유통을 해 나가는. 그래서 계속 R&D 과정을 거치면서 이제 올해 시즌부터는 이제 무신사랑 29cm를 입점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할.
어, 어,
네. 그래서 2년 동안 신발만 개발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무신사랑 그 계약된 거예요?
아니요, 이제 서류 보내니까 이제 회신 와서
아,
어,
회사 소개서나 이런 거 좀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냈는데 연락 주세요. 네.
아, 근데 다 블랙밖에 없어요.
아, 네, 그게 왠가 하면 색깔이 많으면은 당연히 짜투리가 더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음,
그래서 한 색깔로만 정리를 해야만 그런 것들이 안 생기니까 짜투리가 아무리 저희가 잘라서 한다고 해도 짜투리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예.
근데 그걸 최소화하려면 동일 색깔로 해야만
아, 염색을 할 수는 없네.
저걸로 보고 물어봐야지.
염색을 할 수는 있죠. 근데 그냥 할 수 있는데 그냥 블랙이 좋습니다.
<laughs>
네.
아, 예.
아니, 소비자도 생각해줘야죠. 환경도 좋지만.
아예 그만해.
알았어.
아, 화내지 말고.
소비자분들이 화이트를 원하시고, 네, 브라운을 원하시면 많이 사주시면 됩니다. 네.
제
아직은
음.
생각에는 그냥 정군의 그, 뭐냐, 그 워커 있잖아요. 군화를 이쪽으로 하면 되겠네.
국방부랑 또 연결해가지고.
그럼 정치로 와야지.
국방부 연결해서.
여기 어떤 패션쇼가 아닌 거죠? 네.
<laughs> 정치쇼입니다.
<laughs> 이게 약간 정치 뭐 이런 건가요?
정치쇼.
네,
예. 지금 현재는 크라우드 펀딩만 하고 있고, 하반기?
네네.
아니면 내년?
네, 이제 네, FW 시즌부터 이제.
하반기에는 지금 쇼핑몰이나 온라인 커머스 이쪽으로 좀 진출을
네.
음.
계획을 하고 계시고요.
난 재밌다. 재밌고 신발이 좀 가치 있는 신발인 것 같아.
그러니까요.
네.
난 솔직히 신발보다 저분의 삶이 더 재밌다. 정말 열심히 산다. <laughs> 이것저것 다 한다.
아니 근데 열심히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잘하는 것과는 또 별개니까 그 포인트를 잘 잡으시는 것 같긴 해요.
음.
그 경쟁사 아까 뭐 한 달 상간으로 같이 런칭한 브랜드가 있다고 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 폐가죽을 활용해서 신발을 만드는 브랜드가 좀 많아졌습니까?
아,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많아졌고요. 전 또 환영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시장에 대한 잠식 아니면 경쟁 뭐 이런 것들을 할 시기는 아니고요. 오히려 그런 것들은 소비자들이 더 선택을 통해서 좋은 경쟁으로 이끌어 나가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뭐 계속 R&D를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나키아의 장점, 차별점은 뭡니까?
제가 크라우드 펀딩하면 제가 직접 커뮤니티 댓글 다 달아줘요. 뭐 제품을 문의하거나 하면 제가 다 달아주고 소비 소통을 다 해요.
아,
음,
그리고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제품이 계속 발전해 하는 과정들이 펀딩에 다 고스란히 다 녹아 있거든요.
음,
뭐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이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이었으나 이 아이템은 펀딩이 진행되는 과정 중에서는 이제 서포터들과 함께 만드는 신발이 되어 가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예, 어,
그래서 뭐 저희 장점이라고 하면은 쌍방향 커뮤니케이션 <laughs>
음,
음,
뭐 그런 걸 통해서 그래서 제품에 대한 R&D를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고 이제 그런 걸 통해서 하니까 이제 해외 쪽에서도 연락이 와서 계속 펀딩도 나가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 댓글들 중에 반응들, 소비자들 반응들 중에 제일 기분 좋았던 거.
네. 네네. 네네. 제가 그 사행시 이벤트를 했었는데 그 좀 마음에 드는 게 있었어요.
네, 어,
그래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제 아나키아가 이제 워커 자체가 기존에 있는 워커 좀 다르거든요.
네,
원래 밴딩이나 벨크로 이용하고 탈부착이 용이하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그분 했던 말이야.
음.
아나키아는 세상에 없는 아이템을 만드는 것 같다.
어,
그리고 뭔가 뭐 대중적이지 않지만 그래도 시도를 하고 도전하는 브랜드인 것 같다.
네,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어, 그런 느낌으로.
네, 그래서 아, 누굴까? 우리 직원일까?
어,
<laughs>
직원
삼행시 작가 아니야?
직원일까 싶은데 직원 아닌 것 같고 아무튼 뭐 그분이 좋았어요.
어,
그분의 응원 같았어요. 저한테 응원해 주신 것 같아가지고
음,
음,
뭐 소정의 상품이 있었습니까?
매번 크라우드 펀딩에서 샌들을 무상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네, 그 뭐 해서 그냥 샌들 같은 거는 네, 하고 있습니다.
음.
반면에 좀 뼈 아팠던 아니면 가장 가슴 아팠던 댓글 뭐 이런 게 있으면.
크라우드 펀딩을 이제 1차를 하고 이제 2차를 넘어갔는데 이거 재고 파는 거 아니에요?
네.
뭐 이러면서 뭐 이제
아,
어,
하셨는데 재고 파는 거 맞습니다. 네, 그 재고 파는 거 왜냐면 생산의 그 R&D 과정에서 이제 나왔던 그 MOQ가 있잖아요.
재고? 음.
음,
그걸 이제 하기 위해서 1차 펀딩, 2차 펀딩을 통해서 이제 취합을 하고 그걸 통해서 이제 넘어가는데 그래서 뭐 재고 파니까 전 맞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지.
네. 근데
음,
어,
대신 그 소비자들의 반응을 또 봐야 되고 그 일정 이상의 데이터가 쌓여야만 또 계속 다음 R&D 넘어갈 수 있으니까
예.
그게 근데 가장 뼈 아팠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가치라고 생각하고 하는 행위와 판매라고 생각하는 행위에 대한 차이점이겠죠. 시각적 차이. 근데 저는 그런 거가 좀 여렸나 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극복하실 수 있고.
아직도 조금 아프긴 하네요. <laughs> 옆구리 밑에 좀 아프긴 하네요. 네.
예. 알겠습니다. 아나키아 임희택 대표님 모시고 얘기를 나눠봤는데 오늘 좀 재밌었어요. 개인적으로 좀 시사하는 바도 좀 있고 정치 쪽으로 언제 넘어가시나 이런 좀 궁금증도 생기고 여러 가지 재밌는 부분들이 좀 많았습니다.
다도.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계획, 아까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올해 계획 그리고 장기적으로 어떤 브랜드를 좀 만들고 싶은지.
그냥 뭐 올해 계획이라고 하면은 좀 현실적으로 말하자면 생존하자.
음.
생전.
네, 생존하자는 말이 맞는 것 같고요. 좀 더 멀리 보자면은 이제 펼쳐보자라는 것 같은데 이걸 좀 더 이제 풀어서 얘기하자면 생존이란 말은 업사이클 신발을 만들고 이런 거를 이제 인식 변화와 함께 저희 신발이 계속 발전하려고 그러면 계속 이런 것들이 함께 가야 되는데 뭐 자연스럽게 지금 그런 것들에 대한 ESG 관련된 이슈도 있고 이게 잘 돼서 그냥 저 그 시장에 성장할 때까지 생존하자는 게 목표고요. 그래서 뭐 펼쳐보자 했던 얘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 세계에 있는 폐 가죽들을 저희 아나키아가 단 1%더 줄여볼 수 있는 거가 목표가 아닌가 해서 펼쳐보자로 얘기한 것 같습니다.